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사실 가장 힘들고 두려워하는 게 이 거절감 아니에요? 진심을 다해 복음을 전했지만 상대방에서 오는 거절감, 그게 크면 클수록 다시 복음 전하기가 쉽지 않아요. 오늘 바울과 바나바는 같은 동족인 유대인으로부터 공격을 받았어요. 사실 저 같았으면 다시 회당을 쳐다보기도 싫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 오자마자 회당을 찾아가요. 그 유대인이 바글바글대는 회당에 거기 가서 또 똑같은 복음을 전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복음을 전할 때 필요한 것이 뭐라고요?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는 거예요. 과거에 매이지 않는 거예요. 과거에 복음을 전했다 하더라도 여러분, 그때 그 사람이 거부하고 거절했다 하더라도 그때 모를 수 있잖아요. 우리도 그랬던 것처럼 때가 이르지 않으면 못 들을 수도 있죠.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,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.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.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. 우리는 그 상태가 언제 될지 모르니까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복음을 전하라, 이렇게 말하는 거죠.